안녕하세요. 마이코님의 별책부록 아이코 스미다 구십구 캐릭터 소율입니다. 스미다 아이코 가수님 뉴스와 공지사항을 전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지사항입니다. 스미다 아이코 가수님과 트롯 걸즈 재팬 멤버 가수님들이 십일월 십칠일 이화여자대학교 삼성홀에서 일 차 앵콜 콘서트 서울 공연을 오후 삼 시, 오후 칠 시에 이 회 공연을 합니다. 트롯 걸즈 재팬 콘서트 공연 관람 이벤트가 각 공연 종료 후 하이바이 배웅회 와 사인 포스트 증정을 하고 이 회 모두 관람한 분들에게 미니 팬미팅을 진행합니다. 티켓 예매처는 인터파크 티켓, 네이버 티켓, 티켓 링크가 있습니다. 네이버 티켓에 아직 여유분의 티켓이 있습니다. 앵콜 콘서트 서울 공연 관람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안내문 및 예매처 안내문을 첨부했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두 번째도 공지사항입니다. 스미다 아이코 가수님이 김다현 가수님과 럭키팡팡으로 앨범 Sugar를 발표했습니다. Sugar 앨범 이벤트로 대면 팬사인회와 단체 영상통화 팬사인회를 개최합니다. 관련 안내문을 첨부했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세 번째는 뉴스입니다. 스미다 아이코 가수님이 한국 첫 번째 행사를 시월 이십육일 안동시 용주암에서 했습니다. 행사 동영상은 지훈티비에서 시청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행사에서 주옥 같은 노래를 하였습니다. 특히 애염교시 산다는 것 이 일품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도 뉴스입니다. 스미다 아이코 가수님 팬카페 아이코의 스미다에서 스미다 아이코 가수님을 위하여 앵콜 콘서트 서울 공연하는 가수님들 과 스태프들에게 밥차 이 회를 지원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입니다. 엠비엔 한일 가완전과 한일 톱텐쇼에서 일본의 트롯 국가대표로 활약했던 트롯 걸즈 재팬 멤버들이 서울 앵콜 콘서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지난 서울 부산 공연에서 미처 보여주지 못했던 특별한 무대들과 푸른 산호초, 눈의 꽃, 민기락인 사리게나크 돌아와요 부상하게 된 레전드 무대들을 다시 만나볼 수 있는 서울 앵콜 콘서트 십일월 십칠일 여러분께 선물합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입니다. 엠비엔 한일 가완전과 한일 톱텐쇼에서 일본의 트롯 국가대표로 활약했던 트롯 걸즈 재팬 멤버들이 서울 앵콜 콘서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지난 서울 부산 공연에서 미처 보여주지 못했던 특별한 무대들과 푸른 산호초, 눈의 꽃, 민기락인 사리게나크 돌아와요 부상하게 된 레전드 무대들을 다시 만나볼 수 있는 서울 앵콜 콘서트 십일월 십칠일 여러분께 선물합니다.